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해군의 최신이자 가장 혁신적인 항공모함, 바로 2026 포항급 항공모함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함선은 단순한 군함이 아니라 한국 해군의 미래 전략을 상징하는 존재로 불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포항급 항공모함의 외관 디자인, 내부 구조, 성능, 그리고 예상 가격까지 세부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이 거대한 해상 요새가 왜 지금 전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는지 알게 될 겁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포항급 항공모함의 첫인상은 한마디로 공기역학적 예술 작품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선체 디자인은 스텔스 기술을 기반으로 만들어졌으며 각진 표면보다는 유선형 곡선을 강조했습니다. 이 덕분에 레이더 반사 단면적이 최소화되어 적의 탐지를 회피할 수 있습니다. 함교의 구조 또한 기존의 항공모함과 다르게 낮고 컴팩트한 형태로 설계되어 있으며 디지털 통합 전자 장비들이 모두 내장되어 있습니다. 외부 도장은 열차단 및 해수 부식 방지용 특수 코팅이 적용되어 어떤 기후에서도 안정적으로 작동합니다. 비행 갑판은 길이 약 270m, 폭 70m 규모로 중형 항공모함에 해당합니다. 최신형 F-35B 수직이착륙 전투기를 최대 20대까지 운용할 수 있으며 동시에 헬리콥터 6대를 이착륙시킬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갑판에는 최신식 전자식 착함 유도 시스템과 고강도 내열 재질이 사용되어 있어 고온 제트 배기에도 손상 없이 버틸 수 있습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부 구조는 이전 세대 항공모함들과는 확실히 다릅니다. 디지털화된 제어 시스템이 모든 공간을 연결하고 있으며 승조원들의 생활 구역부터 작전실, 정비실, 병참 구역까지 모든 공간이 효율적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승조원 숙소는 마치 고급 크루즈선처럼 설계되어 있습니다. 개인 침실 공간에는 최신 통신 모듈, 독립 냉난방 시스템, 그리고 소음 차단벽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한 식당과 휴게 공간은 해군 장병들이 장기간 항해 중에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도록 꾸며졌습니다. 가장 흥미로운 부분은 함교와 작전 통제실입니다. 이곳은 완전히 자동화된 AI 기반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모든 작전 명령은 중앙 통제 콘솔에서 통합 관리되며 디지털 홀로그램 지도 시스템이 실시간으로 주변 해역의 정보를 제공합니다. 작전 지휘관은 이 시스템을 통해 함재기, 미사일, 드론, 수중 잠수정까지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엔진룸으로 가면 이 항공모함의 진짜 힘을 느낄 수 있습니다. 포항급 항공모함은 차세대 하이브리드 추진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디젤 발전기와 전기 터빈이 결합된 구조로 기존 항공모함보다 연료 효율이 약 25% 높습니다.
또한 전기 추진 덕분에 소음이 크게 줄어 적의 잠수함 탐지망에도 걸리지 않습니다. 최고 속도는 약 31노트, 항속거리는 1만 해리 이상으로 전 세계 어디든 작전이 가능합니다. 무장 시스템 또한 매우 강력합니다. 포항급 항공모함에는 근접방어체계, CIWS, 해상 요격 미사일, 그리고 단거리 함대공 미사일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자율방어 드론이 연동되어 적의 미사일이나 드론 공격을 자동으로 탐지하고 차단할 수 있습니다. 전투 상황에서는 함재기 외에도 이 방어 시스템이 자동으로 작동하여 함선 전체를 보호합니다. 함재기 운용 능력은 이 항공모함의 핵심입니다. 포항급은 최신 F-35B 전투기뿐 아니라 한국형 수직이착륙 무인 전투기 KAV-50도 운용할 수 있습니다. 이 드론은 인공지능으로 비행 경로를 자동 계산하고 전자전 임무부터 정찰, 공격까지 수행할 수 있습니다. 항공모함 내부 격납고에는 최대 30대의 항공기가 보관될 수 있으며 정비 구역에서는 AI 로봇이 신속하게 점검과 수리를 수행합니다. 통신 장비 또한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위성통신 네트워크를 통해 지구 반대편에 있는 지휘부와도 실시간으로 연결할 수 있으며 사이버 보안 체계는 양자 암호화를 통해 외부 해킹을 완전히 차단합니다. 이제 성능 평가를 조금 더 자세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포항급 항공모함은 단순히 무기 플랫폼이 아니라 하나의 해상 전략기지라고 불립니다. 실제 작전에서는 해상 전투기뿐만 아니라 수중 드론, 정찰위성, 그리고 다른 함선과의 네트워크 중심 전쟁 체계를 통합 운용합니다. 즉, 이 항공모함 한 척이 떠있는 것만으로도 주변 해역의 모든 전투 정보가 실시간으로 연결되는 것입니다. 한국 해군은 포항급 항공모함을 중심으로 한 블루워터 네이비 전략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방어 중심이 아닌 세계적 작전 능력을 갖춘 해군으로 발전하겠다는 목표입니다. 포항급은 그 첫 단계이자 핵심 플랫폼입니다. 가격에 대해서도 언급해야겠죠. 공식적으로 공개된 자료는 없지만 전문가들은 이 항공모함의 총 건조 비용이 약 3조 8천억 원에서 4조 원 사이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함재기, 무장 시스템, 유지비를 포함하면 전체 운용비는 6조 원 이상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나 이 함선이 제공하는 전략적 가치와 기술력, 그리고 장기적인 방어 효과를 고려하면 충분히 가치 있는 투자로 평가됩니다. 포항급 항공모함의 또 다른 장점은 모듈형 설계입니다. 이 말은 시간이 지나면서 기술이 발전하더라도 부품 교체와 업그레이드가 쉽다는 뜻입니다. 함선 전체를 새로 건조할 필요 없이 AI 시스템이나 무장 모듈, 레이더 등을 간단히 교체하여 최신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설계 철학은 단순한 군사 장비를 넘어 미래형 해상 플랫폼이라는 비전을 보여줍니다. 한국의 방산 기술이 이제 미국, 영국, 일본 같은 강대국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함선의 운영 측면에서도 혁신이 이루어졌습니다. 기존 항공모함은 약 2,000명 이상의 인원이 필요했지만 포항급은 AI 자동화 시스템 덕분에 1,200명 내외의 승조원만으로 운용이 가능합니다. 이로 인해 인력 부담이 줄어들고 장기 항해 중 피로도 또한 크게 낮아졌습니다.
또한 친환경 기술도 주목할 만합니다. 배출가스 저감 시스템과 폐열 재활용 장치가 탑재되어 해상 작전 중 발생하는 탄소 배출량을 30% 이상 줄였습니다. 이는 세계 최초로 환경 규제를 충족하는 항공모함 중 하나로 기록될 예정입니다. 결론적으로 포항급 항공모함은 대한민국 해군의 새로운 미래를 상징합니다. 외관의 미학, 내부의 효율, 성능의 완성도, 그리고 지속 가능한 설계까지 모든 면에서 완벽에 가깝습니다. 단순히 함선을 넘어서 한국 기술력의 결정체이자 해상 전략의 핵심으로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이 함선이 본격적으로 취역하게 되면 한국 해군의 작전 범위는 한반도 주변을 넘어 인도양, 태평양, 심지어 중동 해역까지 확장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는 대한민국이 글로벌 해양 강국으로 도약하는 상징적인 순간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2026 포항급 항공모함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외형 디자인, 기술력, 혹은 가격 대비 성능에 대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생각을 듣는 것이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더 놀라운 해상 전력 리뷰와 최신 군사 기술 이야기를 매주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